빠빠이.
빠빠이 아니고 저 hello.
Hello.
아, 서빈아, 아빠 저기 방 좀 잠깐 쓸게.
아,
아, 고마워. 롯데 화이팅!
롯데 화이팅!
음. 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캐스터입니다. 자, 십일월 이십사일 목요일 스토브리그 소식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선 롯데자이언츠는 지난 시월에 열린 마무리 캠프 훈련을 종료하고 이십사일 목요일 사직에서 시즌을 마무리 기념하는 납폐식 행사를 가졌는데요. 이에 참석한 롯데자이언츠 이석한 대표이사는 다가오는 이천이십삼 차기 시즌의 목표를 삼 위로 설정하며 내년도 구단 캐치프레이즈를 하나의 힘으로 천명했습니다. 이렇게 시즌 캐치프레이즈가 일찌감치 정해진 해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저 개인적으로 느낀 부분은 삼이라고 하는 숫자도 그렇고 구체적으로 팀이 방향을 잡고 도약의 진정으로 가져가고 있구나라는 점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바꿔 말하면 배수의 진을 치고 더 이상의 후퇴는 없다라고 하는 정신이 느껴졌는데요. 좀 더 이 부분을 가감없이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롯데 운영 상황이라던가 투자 규모로 봐서는 수년간 하위권 팀을 탈피하려고 롯데 구단은 구단 지주사로부터 전폭적인 지원도 받은 입장이라 더 이상의 리빌딩과 같은 변명은 용납이 되지 않는다. 뭐 이런 점으로도 해석이 가능하겠습니다. 생각하기는 싫지만 이천이십삼 시즌 롯데자이언츠 순위가 또다시 아래쪽에서 곤두박질 칠 경우 이 책임은 당연히 누군가 져야 함은 모든 프로야구 팬들은 공감하고 또 느끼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저 역시 퇴근한 길에, 퇴근하는 길에 다소 놀라운 보도자료 하나를 접했는데요. 바로 선, 바로 전 삼성 라이온즈 일 군 감독으로 팀을 정규리그 최상단 위치까지 올려놨었던 허삼영 전 감독의 롯데자이언츠 유니폼을 입게 되었다라고 하는 소식이 되겠습니다. 사실 허삼영 감독은 최근 감독으로서 역량을 펼치긴 했지만 매니저 역할보다는 전력 분석 쪽에 잔뼈가 굵은 전문가로 잘 알려진 인사기도 한데요. 실제로 구십 년대 때부터 활동한 일 세대 분석원 출신으로 데이터를 보며 현장과 또 하모니를 시키는 능력이 뛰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는 국가대표팀 전력분석위원으로서 향후 삼월에 개최가 될 예정인 더블유비씨까지 소환 후 롯데자이언츠 전력강화 코디네이터로 활동할 예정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로써 롯데는 현 일 군 감독은 래리 서튼 감독을 제외하고도 일 군 감독 출신 인사를 살펴보면 이번에 발표 소식이 난 허삼영 코디네이터를 포함해 현재 퓨처스리그 감독으로 새롭게 선임이 된 이종운 감독, 그리고 기아 감독 대행을 지냈던 현 박흥식 수석 코치의 서튼 감독의 건강 악화로 잠시지만 임시로 대행 역할을 했던 문규영 코치까지 해서 총 다섯 명이 된다라고 하는 점도 재밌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흥미로운 조직 구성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더블유비씨 이야기가 나와서 잠시 언급을 드리자면 롯데자이언츠의 전 내야수 딕슨 마차도 선수가 베네수엘라 대표팀 오십 인 명단 내 포함이 되었다라고 하는데요. 과연 마차도 선수가 최종 엔트리에 선발이 되면서 또 국제대회에서 그 얼굴을 비출 수 있을런지 역시도 기대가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 밖에 이번 이십사일 목요일에 벌어진 에프에이 시장 역시도 상당한 속도전이 있었는데요. 롯데와 크게 관련은 없습니다만 빠르게 결과만 짚어드리자면 포수 박세혁 선수가 사 년 총액 사십육억 원에 엔씨와 도장을 찍으며 행선지를 창원으로 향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코멘트는 바로 앞전 영상에 다뤘으니 참고해서 시청 같이 부탁드리겠고요. 또한 마지막 퓨처스 에프에이 제도의 수혜자로 손꼽힌 전 엘지 트윈스 외야수 이용종 선수는 대부분 한화행을 유력하게 보아, 보았습니다만 막판 뒤집기로 최종 고척행을 택했습니다. 키움은 이용종 선수를 풀타임 코너 외야수 겸 일루수로서도 활용할 계획을 밝혔고 계약 규모는 자그마치 사 년의 총액 이십억 원 규모 수준인데요. 이렇게 폐지가 될 뻔한 실패한 제도다라고 평가받던 퓨처스 에프에이 제도의 처음이자 또 마지막 수혜자로 그 이름을 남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울러 준 오피셜급으로 행선지가 일찌감치 수원으로 거의 결정나다시피 거론이 되던 전 삼성의 내야수 김상수 선수는 앞서 말씀을 드렸듯 케이티와 계약을 맺었습니다. 규모는 사 년 총액 이십구억 원 수준이었는데요. 베테랑 내야수 박경수 선수가 현역 일 년 연장 의사를 밝히며 차기 시즌도 일단 함께하긴 하지만 여전히 노쇠화를 걱정하며 세대교체를 준비해야 되는 상황이기도 하고 주전 유격수인 심우준 선수 역시 군입대가 확정이 되었기 때문에 마법사 군단은 이 김상수 선수를 주전 유격수 자원으로 말끔하게 대체할 청사진을 밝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우리의 신본기 선수 행선지도 궁금해지는데 아무쪼록 마음이나마 이렇게 좋은 계약 따내기를 같이 바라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올 시즌 우승팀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오태곤 선수는 사 년 총액 십팔억 원으로 인천 잔류를 택했는데요. 생각보다 상당부 금액이 높은 부분이다라고 저 역시 관측을 하는데 아무래도 과열이 된 시장이나 랜더스의 우승 프리미엄에 대한 효과도 분명 있어 보입니다. 바꿔 말하면 이번 겨울 시장에서의 에프에이 마켓이 총액이 팬들이 예상하시는 수준을 크게 웃도는 수준인데요. 여러모로 이렇게 되면 면면들을 보면 롯데가 계약한 포수 유강남 선수라던가 내야수 노진혁 선수의 팔십억 원, 그리고 오십억 원이 그렇게 많아 보이지도 않을 정도로 전체적인 상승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급물살을 타면서 잡겠다 내지는 반드시 잡아내야 되겠다라고 하는 의지가 있을 시 약간의 오버페이가 있더라도 구단은 선뜻 적극적으로 나서는 행보로 프로야구판이 뒤집어졌는데요. 과연 다가올 앞으로의 시장의 향방은 또 어떻게 될 것인지, 그리고 이십육 일 토요일까지 엘지에게 또 넘겨야 하는 이십 인 보호명단은 또 어떻게 되며 차주에 선택받는 보상 선수는 또 어떤 선수인지 참 궁금한 대목이 많습니다. 아무쪼록 계속해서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 준비해서 그럼 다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